자고 가라고?
응.
여기가 엄마랑 나랑 같이 사는 집인데? 나 여기서 맨날 <laughs> 자고 가. 어?
그래라.
엄마는 여기서 누구랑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은데?
나 혼자 살아.
엄마 혼자 사는 것 같아?
응.
나랑 같이 살고 있는데?
응.
근데 어떻게 혼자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?
응.
응? 우리 식구들이랑 같이 살고 있잖아. 응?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쳐다봐.
지금 뭐 하는 거죠? 뭘 접고 있는 거예요? 그게 뭐죠? 이거 뭐예요, 이거?
아, 여기는 이거 뭐요?
이거 뭐예요?
저기 저거
응? 양말.
양말.
저 양말이죠? 양말을 접고 계시는군요. 잘 접으시네요. 양말을 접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양말 접기는 재미있나요?
아니, 뭔 재미가 있겠냐.
재미없어? 왜 하는 거야, 근데?
그저 내가 해야 입지.
양말을?
어.
감사합니다.
엄마 없지야?
엄마?
응.
누구 엄마?
우리 엄마.
이름이 뭔데?
전공예.
아, 전공예 씨?
응.
오, 전공예 씨한테 양말 접자 그러게?
아니,
전공예 씨는 왜 찾아요?
이게 그거를 찾으면은 <clears throat> 저기가 딱 뽑아져 버린다고.
전공예 씨가 보고 싶다고?
응.
어, 한번 불러봐요. 전공예 씨 보고 싶어요. 한번 해봐요.
네가 해봐라.
전공예 씨 보고 싶어요. <laughs> 엄마도 한번 해봐.
<clears throat> 전공예 씨 보고 싶어요.
저도 보고 싶어요. 전공예 씨.
잘했다.
<laughs>